고척도 못 탔어? 뭐 했어요? 왜 안 왔어요? 고척도 작아? 음, 진짠가? <laughs> 모르겠네 나는. 매진이라서? 와, 뭐 그동안 못 온 거야. 신기하네. 아, 이게 못 믿는 게 아니라 안 믿기는 거죠. 뭐, 그 내가 봤을 때는 고척돔도 진짜 큰 건데. 계단을 풀어달라고요? 음, 슈스잖아요. 그러니까 슈스인데 이거 어떻게. 대박이다. 재밌다. 굴비석? 굴비, 그게 뭐지? 굴비 생선 아닌가요? 매달려서 봐요? 어디 매달려? 아, 굴비처럼 매달려서. 어떻게 <laughs> 매달려요? 에이, 어떻게 매달려요? 음, 그렇게라도 말이 그렇다고? 음, 밧줄 하나씩 주면 된다고요? 근데 그거 힘들어요. 피지컬 거기서 되게 힘든데.